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25절에서 34절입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마가복음 5장에는 기막힌 인생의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군대 귀신 들려서 인생이 완전히 망쳐져서 무덤 사이에서 살았던 거라사 광인. 12살밖에 안 되어 있는데 인생이 꽃도 피지 못하고 삶을 마감한 야이로의 딸. 그리고 오늘 주인공인 혈루증에 걸려서 12년 동안이나 고통 속에서 칠흑 같은 삶을 살았던 한 여인. 이 세 사람은 어둠 속에서 생명이 시들어가는 존재같이 그렇게 살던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 땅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둠 속에서 삶에 부대끼며 절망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출산율이 0.7이라고 합니다. 남녀가 결혼을 해서 자녀를 두 사람을 가지면은 인구가 유지가 되죠. 근데 0.7이면은 한 세대 한 30년쯤 지나면 인구가 3분의 1이 되는 것입니다.
뉴욕타임즈에서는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200여 국가에서 가장 출산율이 낮은 우리나라에 대해서 경고를 합니다. 중세 14세기쯤에 흑사병이 유럽을 휩쓸어서 유럽 인구의 3분의 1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3분의 2가 남았죠. 그런데 한국은 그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살률은 OECD 37개 국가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OECD 평균의 2배가 넘죠. 자살률이 이렇게 높다는 것은 현재의 삶에 희망이 없다는 것이죠. 자녀를 낳지 않는다는 것은 미래의 삶에 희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의 삶에도 희망이 없고 미래의 삶에도 희망이 없으면 그것은 어둠의 땅입니다. 요한복음 1장 5절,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님이 오셨을 때 당시의 상황을 요한복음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 땅은 어둠의 땅이었습니다. 특히 이 어둠의 땅에서도 방금 말씀드린 그 세 사람은 어둠 중에서도 어둠 속을 헤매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이 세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빛을 얻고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참 고통당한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구약에 가장 고통당한 사람을 얘기하면 욥을 들 수 있죠. 욥은 참 심한 피부병에 걸렸고 자녀들이 죽었고 그 피부병이 얼마나 심했냐면 기와장으로 자기 피부를 긁어댈 정도로 그렇게 심한 피부병에 걸렸어요. 그런데 다행인 것이 욥은 친구들이 찾아옵니다. 7일 밤낮을 친구들이 욥을 위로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위로가 별로 도움은 안 됐어요. 도움은 안 됐다 하더라도 7일 동안 밤낮을 함께 해줄 친구들이 있었던 것이죠. 신약에 많은 어려움을 겪은 사람 중에서도 저는 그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이 가장 비참했던 것 같아요. 5번이나 결혼에 실패했던 여인, 사람들을 피해서 물 길러 갈 때 한낱 땡볕 속에 가야만 했던 그 여인. 그런데 그 여인도 비록 5번이나 결혼에 실패했지만 지금 어떤 남자와 살고 있어요. 한 남자가 그래도 자기를 지켜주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인공인 이 혈루증 여인은 육체적 고통도 말할 수 없지만 일상생활이 완전히 파괴됐던 여인이고, 이 여인은 완전히 철저한 외톨이 인생을 살았습니다. 혈루증은 여성의 자궁에서 피가 나오는 것이잖아요. 근데 이 피가 나오는 것이 제가 여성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달만 피가 계속 나와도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일상생활을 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자그마치 12년 동안 피가 계속 나왔으니 몸도 만신창이가 됐을 거고, 이 여인은 일상생활을 완전히 할 수 없는 전혀 버림받은 그런 사람이 돼버렸고 사회생활도 불가능한 그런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피가 계속 빠져나가니 항상 어지러웠을 거고, 피가 계속 빠져나가니 건강이 엉망이 돼서 바짝 말랐을 것 같아요. 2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 혈루증을 고쳐보려고 이 의사, 이 의사 저 의사 찾아다녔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었고 돈만 잔뜩 쓰고 병이 나아진 게 아니고 병이 더 악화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땅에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병원 방랑을 한다고 얘기를 해요. 병을 그렇게 찾아다녀도 자기 병을 정확히 진단해 주지 못하고 고쳐주지 못해요. 그래서 병원에 가면은 의사들은 자기가 못 고친다는 말은 절대로 안 하거든요. 무슨 약이든 약을 줍니다. 그리고 수술도 하자 그럽니다. 그런데 약을 먹고 수술한 것이 병을 좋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병을 훨씬 악화시킵니다. 중병에 걸려서 집이 통째로 날아가고 살림이 완전히 거덜나는 그런 집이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병이 그냥 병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인생 자체가 어둠 속에 갇혀버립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런 삶이 됩니다. 아마 이 혈루증 여인은 우울증에 걸렸을 것 같아요. 12년 동안 혈루증에 이렇게 시달렸다고 하면 이 여인의 의식구조는 완전히 파괴되어서 우울증 속에 들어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혈루증 걸린 이 여인은 부정하다, 더럽다, 이렇게 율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어요. 레위기 15장에 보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있던 침상, 그 여인이 만졌던 것, 모든 것은 부정하다. 그래서 버려야 돼요.
그 여인이 만졌던 질그릇은 깨뜨려 버리라 그럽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만날 수 없습니다. 이 여인과 만나는 사람도 부정해지기 때문에. 아마 이 여인의 가족관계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이 여인은 가족으로부터도 버림을 받은 것이죠. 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사회생활이 전혀 불가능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만날 수 없고 어떤 사람에게 가까이 갈 수도 없는 철저하게 배제된, 소외된 한 인간이죠. 문둥병 걸린 사람들이 보통 사회로부터 격리를 당하잖아요. 그런데 문둥병 걸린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모여 살아요. 그런데 이 혈루증 여인은 그런 것마저도 없이 철저한 외톨이 인생을 살았던 그런 여인입니다. 이렇게 살던 여인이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해줬다. 물 위를 걸어다녔다. 이 소문을 듣고 이 여인은 자기 혈루병도 예수님 만나면 나을 수 있겠다, 이런 희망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런데 마침 가버나움 그 마을에 예수님이 가신다 얘기를 들었어요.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몰려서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이 여인은, 이 부정한 여인은 사람들 틈바귀에 끼면 안 돼요. 걸리면 큰일 나는 일인데 이 여인은 그 많은 사람들 사이에 찡겨 들어가서 숨어 들어가서 이 예수님의 몸을 차마 만지지 못하고 옷자락을 만졌어요. 옷자락을 만졌는데 이 여인은 혈루병이 나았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이 여인이 자신을 만졌다는 것을 아셨어요. 오늘 혈루병 걸렸던 이 여인, 12년 동안 고통당했던 이 여인이 회복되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걸까요? 이 여인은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낫게 하셨다. 예수님이 문둥병자를 낫게 하셨다. 눈먼 자를 눈뜨게 하셨다. 이 소문을 듣고 그 소문을 믿고 나에게도 그 소문처럼 혈루병이 날 수 있다는 소망을 가졌어요. 이 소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이 여인은 완전히 신뢰를 했던 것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한 신뢰를 할 때 혈루병이 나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가나의 혼인잔치, 여러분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물로 포도주를 바꾸는 놀라운 사건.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죠. 그런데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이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알지 못하되 물도온 하인들은 알더라. 지금 물이 변해서 새 포도주가 만들어졌는데 잔치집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그냥 포도주가 생겼나 보다 이렇게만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물도온 하인들은 이 기적의 현장을 실제로 눈으로 봤던 사람들이에요. 왜 그랬냐? 예수님께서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하는데 이 하인들은 항아리 아구까지, 꼭대기까지 물을 가득 채웠어요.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실지는 모르지만 예수님 명령대로 하면 뭔가 일어날 것이다. 확실한 신뢰를 했기 때문에 대충 반만 채워도 되지 않겠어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완전히 꼭대기까지 가득 채운 이 철저한 신뢰, 예수님에 대한 신뢰, 이것이 이들을 바로 그 기적의 장면을 직접 목격한 목격자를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어디에서 듣죠? 성경에서 듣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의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오죠. 예수님만 행하신 기적이 아니고 성경에 있는 위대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많은 기적을 행하셨어요. 그 기적의 장면을 우리가 완전히 신뢰를 하면 그 신뢰를 통해서 우리 삶에도 혈루병 여인이 나은 것 같은 기적이 일어날 수 있다. 이 말을 지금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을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하죠. 아주 금과 옥조 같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마하트마 간디는 그리스도인은 아니면서도 산상수훈 5장, 6장, 7장을 너무너무 좋아했다고 합니다. 거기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뜻대로 행하는 자. 말씀을 듣고 그냥 흘려듣는 것이 아니고 그 말씀이 나의 마음판에 바뀌어서 말씀대로 행하는 자, 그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질 것을 믿는 자, 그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 그 사람에게는 천국이 임할 수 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혈루병 여인이 12년 동안 고통당하던 것이 나은 것은 주님이 확실히 나에게 똑같은 일을 하실 수 있을 것이다. 이 믿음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그 다음에 여인은 주님에 대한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죽을 것 같은 병에서 낫게 한 것은 이 여인이 간절했기 때문에. 옷자락을 만지는 그 행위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에요. 그 당시에 혈루병 여인이 어떤 사람의 옷자락을 만지러 간다. 이것은 잘못하면 돌에 만져서 죽는 행위예요. 이 여인은 옷자락을 만지는 것이 목숨을 건 행동을 한 것이거든요. 이런 간절함이 이 여인을 회복시킨 것이에요. 우리가 동서남북이 다 막혀 있을 때 좌절하고 쓰러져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러나 하늘을 보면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세요. 간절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내미시는 그 손이 보이시는 거예요. 야곱이 에서 형을 피해서 도망쳐 갈 때 들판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잖아요. 그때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오지 않습니까? 사닥다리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키며 너를 인도해서 너를 고향 땅으로 되돌아오게까지 할 것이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가 동서남북이 막혀 있을 때 다 막혔다고 포기할 것이 아니고 하늘을 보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손을, 하나님이 내려주신 사닥다리를 붙잡으면 우리는 새 빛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 많이 어렵죠. 육체적으로 힘들고 여러 가지 고통이 따르죠. 그럴 때 움츠러들고 포기하지 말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내미시는 손을 붙잡기 바랍니다. 이 혈루증 여인에게도 예수님은 12년 동안 이 여인을 지켜보고 계셨던 것이에요. 이 여인을 지켜보고 있으면서 예수님이 손을 내미시는 그 손을 이 여인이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옷자락을 만졌을 때 그 예수님이 내리시는 손을 붙잡은 것이에요. 놀라운 기적의 손을 붙잡았기 때문에 이 여인이 나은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를 하십니다. 이렇게 경고하시죠. 너희들이 미지근해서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라오디게아 교인들은 돈도 많고 살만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없으니 한쪽 발은 세상에 얹어놓고 한쪽 발은 교회에 얹어놓고 이렇게 대충 어중간하게 살았던 교인들이에요. 이 교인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믿는 그 믿음은 내가 너희를 토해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시면서 예수님이 문 좀 열어라. 너희들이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너희와 함께 먹고 마시고 할 텐데 문 좀 열어다오, 이렇게 예수님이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 문을 활짝 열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예수님이 역사를 일으키시도록 예수님이 간절한 마음으로 찾아야 됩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수님은 여인을 육체적인 고통에서만 해방시켜 주신 것이 아니고 여인의 수치심과 죄책감을 해방시켜 주셨어요. 이 여인은 자기가 혈루증 걸렸다는 걸 누구에게도 얘기 안 하고 비밀로 했죠. 숨겼어요. 그리고 예수님 옷자락을 슬쩍 만져서 회복됐어요. 아무도 몰라요. 자기만 아는 일이에요. 숨기고 싶었죠. 부끄러운 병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손을 댄 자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 사람이 그렇게 많은 곳에서 여인을 찾아내요. 누가복음 8장 47절에는 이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자가 스스로 숨기지 못할 줄 알고 떨며 나와 엎드려 그 손댄 이유와 곧 나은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했다. 모든 사람 앞에서 자기가 병을 앓았고 병이 회복됐다는 것을 모든 사람 앞에서 말했어요. 여인은 숨기고 있던 것이 다 들켜버렸고 많은 사람에게 다 공개가 돼버렸어요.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병을 또 병이 나은 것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버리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인은 병에서 회복이 되었지만 아직도 그 병의 아픈 상처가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어요. 수치심과 죄책감이 아직도 이 여인 속에 묶여 있어요. 여인은 거기서 아직 벗어나질 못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 여인의 수치감과 죄책감을 풀어버리신 거예요. 해방시키신 거예요. 이 병이 걸린 것이 여인의 무슨 잘못인가요? 무슨 죄를 지었나요? 그것이 아니거든요. 이 여인도 힘들게 힘들게 12년을 버텨온 것인데 이 여인의 마음 속에는 내가 무슨 죄를 지었나? 내가 사람들에게 무슨 잘못을 했나? 이런 죄책감이 숨어 있어요. 죄책감을 가질 이유가 하나도 없지만 여러분, 병에 오래 시달리면은, 병에 걸려서 10년, 20년, 30년 있으면 자기가 참 죄를 짓고 있구나. 가족들에게 죄를 짓고 있구나. 누군가 이웃에게 죄를 많이 짓구나. 이런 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것을 벗겨버리려고 예수님이 일부러 이 여인을 노출시킨 거예요. 이 병은 너희 죄가 아니다. 너희 잘못은 하나도 없다. 이것을 예수님이 선언하신 거예요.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이 고향 나사렛에 가셔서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설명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려고 내가 이 땅에 왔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우리의 고통에서 자유를 주시려고, 우리의 수치심과 죄책감과 절망에서 자유를 주시려고, 묶여있는 데서 풀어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가장 큰 선물 주시는 것이 바로 이 자유를 주신 거예요. 묶여있는 데서 풀려나는 것. 이 혈루증 여인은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그 옷자락을 만짐으로써 육체적 고통에서부터 자유롭게 되었죠. 그리고 사람들이 소외시키고 사람들이 격리하는 것으로부터 자유를 얻었어요. 그리고 더 완전한 자유를 예수님이 주시기 위해서 수치심과 죄책감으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주신 것이에요. 우리가 자기 잘못이 아닌데 수치심을 느끼거나 자기 잘못이 아닌데 죄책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노출시켜버리는 거예요. 오픈해서 공개하면 수치심이 수치가 아닌 거로 바뀌어요.
죄책감을 느꼈던 것이 죄가 아닌 것으로 스스로 인정하게 돼요. 예수님은 이렇게 이 여인을 완전히 자유롭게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딸아, 이걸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랑스러운 내 딸아. 이 여인은 12년 동안 고통당하면서 격리당하면서 사랑스러운 딸이다, 이런 표현을 12년 동안 못 들어본 거예요. 이 여인도 어떤 집이 귀한 딸이에요. 귀한 가족의 일원이고 사랑받던 사람이지만 이 병 때문에 12년 내내 이 여인은 버림받은 사람이 됐는데 이 여인에게 내 딸아 이렇게 해서 이 여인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이 여인을 다시 한번 사랑의 자리로 앉혀주시는 거예요. 돌아온 탕자가 있죠. 둘째 아들이 유산을 다 가지고 허랑방탕에서 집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껴안고 환영하고 금가락지를 끼워줍니다. 신분을 회복시켜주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사랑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 여인에게 마지막으로 준 것이 평강이에요. 평강, 샬롬. 빌립보서 4장 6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뭐죠? 상상할 수 없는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준다 그랬어요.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주시는 것이 평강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누리는 가장 큰 복 중에 하나는 바로 평강의 복이에요. 샬롬의 복. 우리 모두 그런 복을 받기 바랍니다. 어둠 속에 있던 혈루증 여인이 치유되었어요. 그리고 거라사 광인도 귀신이 쫓겨나오고 치유되었어요. 야이로의 딸은 죽었지만 다시 살아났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삶이 어떻게 바뀌는지, 어떻게 빛이 비치고 어떻게 생명이 새로워지는지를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5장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세상을 살다 보면 동서남북이 막힐 때가 있어요. 삶이 정말 기막히게 모든 것이 절망 속에 빠지는 그런 때가 있어요. 이럴 때에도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가면 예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시고 우리를 평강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오늘도 이 예수님을 붙잡고 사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증거는 고통이 평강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억압받았던 것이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죄의 자리에서 구원의 자리로 옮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누리는 복이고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 이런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12년 동안이나 혈루병을 앓았던 이 여인 말씀을 들었습니다. 정말 큰 고통 속에 빠져 있을 때 우리는 절망합니다. 그러나 주님 옷자락을 잡으면 회복이 됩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저희들 그 절망의 자리, 어둠의 자리에 그대로 있지 말고 주님 손잡고, 아니 주님 옷자락이라도 잡고 다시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우리들 삶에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